자 우리가 아, 여기 아폴로니아 많이 왔으니 건배를 한번 해야 되지 않겠어? 그렇지? 괜찮으시길 <목소리> 바족세 재밌어. 이제 나도 이렇게 공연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공연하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는 게확 느껴지다 보니까 마지막에 트콜이나 그런 게 같이 뛰고 노래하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진짜 신나 <목소리> 감사하게 가사를 좀 많이 외워와서 친구에 와주시고 카페에서 우리끼리 앉아가지고 어. 자 대본을 읽어보자. 너는, 너는, 뭐? <laughs> 너는 뭐? 너는 뭐? 해가지고 읽었는데 끝나고 나서 오죽했는가. <laughs> 그들의 <그때> 그 나는 최 <laughs> 기억이 나. 둘의 표정이 마치 거울을 보는 것 같아. <laughs> 나도, <laughs> 나도 저 표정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지. 마 마피아 얘긴데 마피아가 처음에 등장을 했어. 첫 노래는 왜 하는 거냐? 갑자기 얘는 누구지? 그러니까 인물이 인물이 정확히. 몇 명이 나오는 거지도 일단 파악이 안 되고. 나는 그래 갖고 우리 <laughs> 지도그 여장하는 게 나는 난 아닌 줄 알았지. <laughs> 제일 많이 해세 명이 다 무대에서 같이 나와서 나는 공연이 우리가 별로 없었잖아. 예술단도 어, 없었잖아. 예술단 말고. 그래서 많이 해 보자. 나는 사실 그 예술단 는 예술단의 공연인 거고 그냥 우리 셋이 같이 한다는 거 자체가 나는 그거 하나가 제일 컸고 믿음이 있었어 <laughs> 셋이 뭉치면 뭐라도 하겠다 난 기대밖에 없었어 사실 걱정은 없었어 당연히 된다 우리 셋이 하면 걱정이좀 컸지 각자 활동 잘하고 있고 네. 근 오랜만에 뭉쳐서 5년 전에도 작품이지만 창작 시 올린다는 게 조금 부담되기도 하고 근데 역시 그거지 세 명이 뭉쳐서 이런저런 얘기 얘기를 일단 많이 할수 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작품을 풀어가는 데 충분히 도움이 되고 좋은 시너지 역시 되겠다 그게 가장 큰 걱정은 이 역할 세 명이 나온다는 게감정적이었는박자에게 정말 맞는 옷일까라는 생각을 가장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밖에서 봤을 때 둘은 되게 잘 어울리는 옷인데 내가 괜히 또안 맞는 옷을 입어서 둘한테 어쩌면 <laughs> 셋이 왜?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? 어 너가 어떤데? 나는 좀 약간 진지한 스타일인데 <laughs> 어 <같다>? 자기를 몰라? <laughs> 자기한테 맞는 역할이 뭔지 그걸 잘 생각해보는 게 배우의 범목중 하나지 내 캐릭터를.. 넌 어떤 거야? 나는 아깝네. 그런 착각 생각해. 서 시작해. 사실 그게 감정적인 음... 방향은 아니야. 그렇지? 근데 이게 코미디다 보니까 그치. 욕심 생기지. 배우는 여기서 뭔가 했을 때 관객이 빵 터지는 거. 장기 하기만 중독되잖아. 바로바로 착각 당해. 뭐가 좋을까? 하지만 조금씩은 자제를 하는. 대신 우리가 얘기했던 건 그래. 그거잖아. 그걸 하되. 정말 이 안에 있는 그럼. 그 뼈, 그 뿌리, 그거는 정말 지켜가면서 그걸 오히려 더 표현해가면서 살짝살짝 풀어주자. 그래서 어. 진짜 힘든 게 그거야. 나도 모르게 애들립이 나왔어. 나같이 웃겼어. 근데 그 다음 신이 아주 아, 해결이 안 아니 해결이 안되게 너무 진지해. 어, 그래, 그래, 그니까그이 그래. 그래. 그, 그래. 공연의 그래. 재미는 또 그게 어. 있냐고. 내 기억에 참선하는 그거지. 딱그옆태 가는 동생들이랑 같이. 장룡이랑 영국이랑 하는데 총 <laughs> 자꾸... 없었어? 저기 <laughs> 아니야. 총... <야>. 총을 <laughs> 넣는데? 어 넣는데? 없는 걸 내가 안 거야 근데 뭐뭐 안에서 뭐 달려드는 거야. 액션. 아차전으로 기박기박 깃박. 장룡이 <깃박>, <laughs> <laughs> <상령이>. 오기박맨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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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은 뭐 유명하지. 많이 많은 작품들에서 총을 안 갖고 나오는 분이 아, 많지. 너그 그러니까. 뭐, 총권에다가 실탄 들어 떨어지는 그 팍! 꺼냈는데 내 얼굴에 막 턱에 팍! 맞았어 맞으면서 갑자기 이렇게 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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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탄이 툭툭 떨어진 거야 허규 형이랑 규 형이 쓰고 오더니 네. 이게 뭐냐? <웃음> 주석으로 <웃음> 좀 구매하세요 이게 뭐 같냐? 하하 <laughs> 실탄 같습니다 처음 딱 만나가지고 이제 그때가 무슨 무슨 창단식 같은 뭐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네얘 갔다 왔는데 수염 기르고 어. 머리 파마에 가 장발에다가 가죽 자켓에 <laughs> 네. 그 디젤 청바지 입었던 게난 처음 본 거였어 나는 혼자였고 얘는 그 어울리는 무리가 그러니까 있었지 지금 같이 공연하는 규원이라든지 연수단원들 동기들이 아, 어, 있었지 동기들이 있었고 난 이제 왕따처럼 혼자 이렇게 딱 있었지 대장 대장이었지 <laughs> 그래서 이제 서로, 서로가 서로 서로를 보면서 아 별로 좋지 않게 쳐다보던 기억이 있어 왜냐면 그때 나는 이제 연수단 애들이랑 좀 정이 들었고 두 달... 걔네들은 가야 되는 거고 이제 나는 이제 앞으로 너와 생활을 해야 되는데 너를 빨리 파악을 해야 되잖아는 얘가 어떤 애인가 근데 아무리 봐도 얘가 재미가 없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박영수도 재미없고 이이 그럼 누구랑 오나 되인는데 결국에는 셋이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며 술을 먹어보면서 이제 네가 이, 이 진가를 알아 시작했지 <laughs> 내가 그러니까 나을 면쯤에 가지든낯는뭐나난 심하게 가지. 그냥 어쨌든 나는 너희들을 이렇게 셋이 친하면서 이제 가장 많이 있게 되는 시간이 이제 커피숍에서의 시간 이 가장 많이 들어간 거 같아. 우리는 우리 셋이 만나면 커피숍 3 3시, 시간 4 시간 커피숍 갑자기 우리가 대화가 끝나면 커피숍 문 닫는다고 나가 달라고 할때뭔 남자들 이렇게 수다가 많은지. 그래서 우리가 막 서로한테 서운했던 적은 없잖아. <laughs> 그치 고마웠던 것만 있잖아. 그렇지? 그렇지. 지금 너는 고마웠던 거 없어? 그때? 난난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 계속 얘기해가지고 솔직히 난 친구가 없어. 뭐야? <laughs> <laughs> 별로 그렇게 친하게 지내는 야 인생에 있어서 친구가 몇 명이나 필요한가? 네. 그래가지고 친구가 돼줘서 고마워. 어. <laughs> 그 이름이 생겼다는 게 맞아. 되게 맞아. 고마운 거야. 그렇지. 그걸 뭐라 그래? 러 고유명사 이런 거야. 어떻게 아니지? 뭐 그런 것처럼 된 거잖아. 그냥 슈트로 응. 하면은 우리를 떠올리고 더가 붙은 거야 우리가. 더 그러니까 약간 <laughs> 예술단에 있을 때는 슈트퍼로 활동을 하다가 그러니까 이제 예술단에서 나오게 되면서 다 예를 들면 어 신화 의 멤버들이 각자 활동을 하다가 다시 훔친거죠 <laughs> <하셔서 웃음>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게아니까 사실 맨 처음에 우리가 예술단에 있을 때. 숙춘 선배님이 시작했지? 이야기 쇼였지 그때선이야기 시작이 됐 음. 그때 우리 셋이 같이 있는 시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정말 많은 음. 것을 준비해갖고 음. 그리고 또후에많이해서 그때 데뷔한 세 번을 해서 아 맞지? 일본 아 1분 컨설트해서이분 컨설팅해서 대박을 했었는데 사실 음. 만약에 올해 또 하게 된다면 나는 사실 이제 뭘 해야 될지가 사실 가장 큰 건지 그래. 준비를 해야지. 어 준비를 한두 둘이 당연히 하는데 네. 콘서트 를 매년 해야 된다는 좀 새로운 거 계속 보여 드리고 싶은데 우리만 할수 있는 어떤 흥버시 홍보... 아 약간 섞여 있죠. 아 이거를 이번엔 약간 <laughs> 까는, 궁금증 유발? 는 거. 에이. 콘서트도 콘서트고 뭔가 우리는 네. 이제 이, 이 이름이 생겼다 보니까 뭔가를 그냥 옛날에도 응. 얘기했던 게, 브랜드화 응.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그냥 장난삼아 했었는데 뭐 뭔가를 장난삼아 얘기해 제가 항상 <laughs> 아, 장난 r 장난 u 지장난삼아장난 하면 안 돼. 그래. 뭔가 나도 하고 싶어서 얘기한 거 r y h u n g 다 r y Hungary, h u n g a r 기 Hungary, Hungary, h u n 아나 혼자. 어. <laughs> 나 u n g a r y 구상을 좀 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. 뭔가를 하고 싶어. 뭔가를 해보자. u 응. n 사실... 아홉 대 만나서 그네네네 뭐야 소리를 날아유 깜짝이야 미안. 생각도 없다가. <laughs> 그런 생각도 없다가0분이 생각도 없다가 소리 좀다가버리니까 나는 너희들이 잘 나와서 잘 만나서 고맙거 같긴 하지 근데 우리 십년 후면 50인데 지금 50건 50가 아니야 40분부터 4 0분부다4 0분부 40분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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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2 7 일곱이래, 십년 후에. 스8번날리 스물 여덟. 일곱. 시간이 좀더 나서 나는 음악을 좀더 깊이 해보고 싶고 배운도 배워도 좀 배워보고 싶다 외계인을 또 만나보고 싶다. <laughs> 진짜요 외계인을 만난다는 게. 외계인. 야 외계인. 그리고 십년 후에 외계인이 아. 진짜 나올지도 모르지. 미국에 숨기고 있다가 음모론 들 많잖아. 나사 가야 돼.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 나 외계인 볼수 있어. 에휴... 우주선을 아무나 태우는 아니. 나도 우주선 타보고 싶어. 한 한국이래. 지구에 와 있는 외계인들 만나야 할 수도 있고메인블랙는 얘가 그계인일 수도 있어. 지구를 지켜라, 나하자. 아, 공연에서 만날 수 있잖아. 지구를 지켜. 아무튼 힌디언드에 <laughs> 나는 또 이런 미야파밀리아 작품 또 있어가지고 셋이 또 한번 재수. 아, 그건 다양한 거고. 그러면 그런 거래. 너네가 써봐. 어? 나는 저걸 난... 할게. 뭐 돈을 끌어올게. 오. 규조. 어, 자, 오. 그 가능성은 있긴 해, 도 저기. 보디버. 안 사는 거. 제작. <laughs> 만나러 다니. 어. 하여튼 10년 후 우리는 똑같을 거고. 10년 후에도 대신 건강해야지. 그렇지. 어차피 이게, 이게... 너술건강하좀 줄여야 돼. 이제 안 먹는 올해 됐어. 올해 돼해봤자뭐한달한 달이면 지금 오주 와셨겠지. 아니야. 건강검진 어. 하면서 먹어. 그럼 돼. 건강검진. 나혈관나 18세 나왔어. 알지? 오케이1 이게... <laughs> 8세 <좀 심하게 웃음> 혈관은 심하게. 18세겠지. 근데 그게 막혀있을 수가 있어. 아니 아니야. 아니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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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럼 가는 거야. 그러다 상관없다. 10년 후에도 건배하자. 그치. 여긴 <laughs> 어, 술이 건강하자. 건강하세요. 건강을 위하여.